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원입니다. 이제 해가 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남편이 집에 있어서 남편이 아이들 데리고 그 학원에 태권도 갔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좀 편안하게 벌 보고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. 해가 지고 있습니다. 해가 다 졌네요, 벌써. 이제 어둡습니다. 7시가 되니까 이제 어두워지고 있습니다. 저희들 쪽에는 반딧불이 나와요. 그래서 반딧불 조금 있으면 볼 수 있습니다. 더 캄캄해지면요. 야, <laughs> 저희 집 무가 잘 솎아가지고는 보여드릴까요? 보세요. 무가 지금 많이 솎은 애들은 좀 맛있는 무예요. 조금 10,000원인가 종자가 11,000원인가 그렇게 했던 무고요. 이쪽에 있는 무는 3,000원인데 이 친구는 이제 시래기도 하고 나물도 무쳐 먹고 하려고 조금만 더 이제 솎은 거를 매일 솎지 않고 조금만 솎아놨어요. 저희 남편이 나물 무치는 동안 잘 먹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나물하고 고구마 줄기 김치랑 그다음에 열무 김치랑 같이 해가지고 섞어가지고는 먹었는데 잘 먹습니다. <laughs> 감사하네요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그러게요. 살다 보면 여러 가지로 힘들 때도 있고 그러게요. 어찌됐든 간에 자녀를 키우는 데 있어서 다들 잘 키우고 또 잘 자라고, 요새는 아이들이 그러게요. 청년들이 취업하기가 힘들어가지고는 힘들지만 또 그 속에서도 열심히 살아가는 청년들이 많더라고요. 화이팅입니다. <laughs> 야, 열무를 보니까 또 너무 행복합니다. 열무 솎아가지고 또 나물 해 먹어야지. 제가 나물 좋아하거든요. 나물을 좋아하는 아줌마입니다. <laughs> 모두들 안녕. 감사합니다. 안녕. 모두 안녕.